안녕하세요. 용욱아 같이놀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드디어 엄청 오랜만에 한 일 년 그쯤 됐는데 이제 창작 레고를 올려보도록 하죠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레고가 보이시죠? 이거는 마법사와 그 침대 무기를 만드는 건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제, 제 창작 레고입니다. 자, 이 바지, 그냥 검은색 바지에다가 이런, 이런 마법사 같다고 할 수 있는 이런 검은색 무늬가 있는 이런 옷을 준비했습니다. 색깔은, 색깔이나 무늬는 조금 바뀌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또 이 얼굴, 이런, 이런 얼굴, 그리고 또 이런 모자, 이런 거는 조금씩은 바뀌어도 괜찮아요. 모자는 이렇게 생겼어요. 모자 이렇게 여기 이거 꽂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는 이 무, 이런 지팡이, 저희 집엔 지팡이가 없어서 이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침, 이제 무기 한 개를 더 만들어 보죠. 우선 이런 총, 이, 이렇게 생긴 총에다가 이 투명한 얼굴 두 개를 여기 이, 이렇게 이어 붙여 볼게요. 이렇게 만듭니다. 이건 무기 한 개. 자, 이제 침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육 곱하기 사 사이즈 판, 이렇게 이, 이렇게 생긴 브릭을 이렇게 꽂아줍니다. 이렇게 생긴 브릭. 자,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꽂아주고요. 여기 이제 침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판에다가 이, 이런 회, 이런 회색, 그리고 또 여기 노란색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다 붙여주면은 완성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무기를 꽂아놓을 이런 부품, 색깔은 달라도 돼요. 아까 말했듯이 이런 부품 있잖아요. 이런 부품을 이렇게 꽂아준다. 그리고 또 여기다가 이 총을 꽂아주고요. 그리고 또 이 마법사를 이렇게 눕혀주면 완성! 자, 오늘은 이렇게 그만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 창작 품속이었습니다. 용욱아 같이놀자. 안녕!